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 은하의 모습, 도대체 누가 본 걸까요? 직접 바깥에서 우리 은하를 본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. 왜냐면 우리는 그 안에 살고 있기 때문이죠. 하지만 과학자들은 다른 은하들을 관측하면서 우리 은하도 비슷한 구조를 가졌다고 유추했어요. 이건 마치 내 얼굴은 직접 못 보지만 다른 사람 얼굴을 보고 거울이나 사진으로 추정하는 것과 같아요. 우리가 가진 단서들. 첫째, 적외선 관측. 은하 중심부의 구조를 볼 수 있어요. 둘째, 라디오파 관측. 우리 은하의 나선팔 분포를 추적할 수 있어요. 셋째, 별의 분포와 움직임 분석, 나선 형태를 재구성할 수 있죠. 그래서 과학자들은 말해요. 우리 은하는 약 십만 광년 크기의 나선 은하이며 태양계는 그 나선팔 중 하나에 위치한다고요. 과학은 직접 볼 수 없어도 논리와 관측을 통해 거울 속 우주를 상상할 수 있는 힘이에요. 내 얼굴을 유추하듯 우리 은하도 그렇게 그려진 것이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감동입니다.